AB의 길이가 얼마라 그랬어? 6이라 그랬지, 맞지? 자, 여기를 잠깐 미지수 x로 잡아요. 그럼 여기는 얼마입니까? 아니, 오케이. 맞아. 맞는데, 맞아. 근데 루트 3x기도 하잖아. 얘 x면. 얘 60도니까. 이해됐어? 근데 x 플러스 6이기도 하지, 맞지? 자, 요걸로 푸는 거야. 요거. 괜찮아? 괜찮니? 자, 그럼 얘 어떻게 돼? X 구할 수 있겠죠? 루트 3x 빼기 x는 6. 요렇게 되겠지. 자, <clears throat> 됐어? 자, 그럼 얘는 루트 3 빼기 1의 x가 6이 되고 x가 뭐가 돼요? 루트 3 빼기 1분의 6 요렇게 되는 것 같습니까? 괜찮아? 자, 이거 유리화 시키면 3 빼기 1이니까 2분의 6 루트 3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? 그래서 3 루트 3 플러스 3 이렇게 되겠지, 맞지? 괜찮아? 네, x가 이겁니다. X가 이건데 우리는 얘를 구해야 되죠, 맞죠? 혹은 얘를 구하면 되잖아요. 맞습니까? 자, 6 더하세요. 자, 여기다 이게 x야. 6 더하면 9 플러스 3 루트 3 미터가 정답이 되겠네. 이해됐어? 괜찮아? 이렇게.